안녕하십니까. 광주지점 김국재 부장 뜨겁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로컬 회원님에 대해서 새롭게 리뉴얼된 JCI 하나카드의 카드 상품 서비스 및 부모 프로모션, 협회비 6개월 무이자 할부, 기존 고객에 대한 재발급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CI 하나카드의 혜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컬 회원님들께서는 월 8만원, 연간 96만원의 카드 혜택이 있으시고요. 주요 사용처는 백화점 등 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컬 앞 발전기금도 0.2%로 중앙회가 지급하지 않고 발전기금을 직접 로컬에 지급합니다. 카드 혜택 세부 내용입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합산 40만원 이상 사용하시면 최대 4만 원까지 적립이 되시고, 온라인 쇼핑에서도 최대 1만 하나머니, 대중교통 및 각종 자동이체도 최대 1만 원이, 아파트 관리비 4대 보험 5천 하나머니, SK주유소 최대 6천원 할인, 스타벅스 커피빈 하나은행 결제계좌로 해서 했을 때 4천원 할인. 단지 연회비가 12,000원이지만 연간 96만원 금액의 혜택이 받기 때문에 연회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로컬 앞 지급하는 0.2%는 예를 들어서 60분께서 연간 3천만 원을 사용하셨을 때 매년 360만 원이라는 금액이 매년 발전기금으로 제공이 됩니다. 부모 프로모션인데요. 저희가 특별 예산으로 내년도 1억 5천을 예산을 배정받았습니다. 10자 이상 사용하시면 30만원, 최대 190자 이상 사용하시면 발급하시면 570만원의 금액이 여러분들의 주어지고 2월 1월 말까지 발급하시고 2월 10일까지 10만원 이상 쓰시면 요 금액을 저희가 2월 중순경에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발급 대상은 투구회원, 가족회원, 지인 모두 다 가능하십니다. JCI 협회비 무이자 할부 이벤트인데요. 협회비를 JCI 하나카드로 결제하시면 6개월 무이자가 되고 최대 150개 로컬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URL 신청입니다. 여러분들 로컬에 대해서 각각 URL을 제공을 해드렸고 로컬 단톡방 지구별 밴드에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회원 발급, 재발급 안내입니다. 원래 0.1% 중앙에 지급하는 기존 회원님들에 대해서는 발전 기금을 이제는 중지됐고 재발급하려면 카드 기존 회원님 카드 해지하시고 고객센터 이용하셔가지고 재발급 받은 다음에 0.2%에 대해서 저희가 로컬에 지급을 합니다. 끝으로 JCI 전국의 12,000 회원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로컬별 10자씩 발급해 주십시오. JCI 로고가 있는 신용카드는 단 하나!
대한민국에 하나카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